대한민국 조국수호 채널은 수익 창출 채널이 아닙니다. 유튜브 수익 창출 안함으로 설정할 경우 검색 엔진에 누락됩니다. 90 이상 노란 딱지이고요. 일부 댓글에서 페이크 뉴스 댓글 보이는데요. 참고들 해주세요. 평균 1분 영상 제작하는데 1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어제 공주대에 이어서 오늘 고대 당령안 결정입니다. 말 바꾼 종양 비도 오고 쓸쓸한가 보네요. 예일대 나경원, 김현주 한 달 정도 걸린다고 했으니 곧 미국발 좋은 소식 있을 거예요. 돈에 휘둘리는 언론 이런 소식은 알리지 않죠. 황교안이 우리나라 허물어졌다고 하던데 희한한 세상이네. 황교안이 말하는 우리나라는 아베 일본 맞죠? 언론 날조엔 입 다물고 있던 것들은 이것은 또 미용실로 갖다 붙이기 하려나. 전체 고용률도 상승입니다. 40대가 문제긴 하지만 청년 실업률이 낮아지고 전체 고용률은 상승해서 좋은 뉴스인데 무조건 안 좋다고 종편들 어떻게 방송하는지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검사가 정경심 미공개 정보에 의한 부당이득 취득했다고 말하고 판사는 얼마를 벌었냐고 물어보고 검사는 마이너스 6억 원 손실났다고 합니다. 검세 판세 정말 웃기고 앉아 나자 빠지셨네요. 주식 오를 때 못 팔면 미실현 이득이라는 새로운 공식은 아마 세계 최초일 듯하네요. 언론은 저런 부분에 대해서 주목도 안 해주고 있고요. 정경심 본인 명의가 없으니까 불법으로 엮으려고 차명 투자니 어쩌니 개소리하는 게 겁내기 들은 겁니다. 차명이란 증거들하니까 2만원짜리 미용실에서 운용했다고 개소리하는 거고요. 팩트는 고위공무원단 등에 속하더라도 무조건 백지신탁, 매각하는 게 아니라 직접적인 직무 연관성이 인정되는 경우에만 백지신탁이나 매각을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검세조가 클래스 아니고 뭐라 말입니까?
우리 아이들이 커서 살아가야 할 세상을 그려보세요. 행복한 변화가 시작됩니다. 성별, 학력, 지역의 차별 없이 모두가 자신의 꿈을 이루어가는 세상. 어느 꿈은 이미 현실이 되었고 어느 꿈은 아직 땀을 더 쏟아야 할 것입니다.